기회는 힘을 뺐을 때 찾아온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기회는 힘을 뺐을 때 찾아온다. 운동선수가 운동 경기를 할 때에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몸이 굳어져 있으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은 운동할 때에 힘을 주는 훈련만 하는 것이 아니라 힘을 빼는 훈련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뭔가 어렵고 또한 실수가 많지만 내 힘을 빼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힘을 이용하면 자유롭고 또한 그 모든 일 가운데 평안함을 얻게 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를 나누실 때요, 힘 빼세요, 그렇게 한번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힘 빼세요. 네. 네. 너무 빼셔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에스겔서 말씀을 같이 나눠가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말씀을 제가 이렇게 묵상하면서 느끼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힘을 빼고 계시는구나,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먼저는 예루살렘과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 말씀이 1장부터 24장까지 나오고요. 우리가 지난주에 암몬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살펴보았는데, 이 유다 족속 외에 그 주변에 있었던 여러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가 25장부터 32장까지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뒷부분에 나오는, 오늘 우리가 33장 말씀을 읽었는데 33장부터 48장까지 말씀은 그렇게 심판되고 멸망받았던 유다 민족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고 돌이키시겠다는 그러한 회복과 약속의 말씀이 그 뒤에 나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냐면, 현재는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결국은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가운데 크고 작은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다 한 분 한 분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은 이 회복의 메시지의 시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데, 이 회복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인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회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 필요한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파수꾼입니다. 파수꾼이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에 비로소 멸망당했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자들의 회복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먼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여러분 모두가 파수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예, 파수꾼이 되라고 하니까 여호와의 증인 사람들이 파수대라는 이 조그만 책자 하나 들고 다니면서 열심히 그 이단을 전하고 있는데, 혹시 이거 뭐 그런 거 되라는 거 아닌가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파수꾼에 대한 말씀, 또 파수대, 또 이 여호와의 증인 이런 거 다 정말 좋은 의미의 단어인데 이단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교회에서 잘 사용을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파수꾼에 대해서 계속 말씀할 텐데 오해가 없고 잘 분별력 있게 말씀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광고 드린 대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실버처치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2시 예배가 시작이 되고요. 또 이 예배를 위해서 전도를 목요일날, 금요일날 두 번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목요일 10시에는 실제적으로 실버처치 사역을 하시는 윤인규 목사님 오셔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가서 어르신들을 이렇게 전도하는 것입니다 하면서 전도에 대한 모범을 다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분들이 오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다 다닙니까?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룹 그룹 나눠가지고 한 그룹씩 같이 이렇게 다니시면서 전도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전에 오셔서는 우리 전도에 대한 말씀도 듣고 또 실버처치를 어떻게 운영해 갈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들을 거고요. 식사한 후에 오후에 우리가 전도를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은 시간을 조금 여유 있게 그렇게 시간을 내셔서 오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지난 주일에 오후에 윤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정말 한 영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분의 열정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제 자신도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이 땅에서 삶이 끝이라면 우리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갈 수 있겠지만 이 땅에서 삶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 땅에서 삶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다음의 나라, 그 천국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가 나아가서 그들에게 그 사실을 전하고 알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천국이 있다는 것, 지옥이 있다는 것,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파수꾼의 역할이고 파수꾼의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아는데 파수꾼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듣지 못해서 그들이 멸망하게 된다면 그 영혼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대에서는요, 전쟁에서 패한 군인에 대해서는 용서가 되지만 파수꾼이 그 파수꾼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을 때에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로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적군이 쳐들어오는데 그것을 파수꾼이 알리지 않아서 전체가 다 멸망하게 된다면 그 책임은 파수꾼에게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바로 이 하나님의 파수꾼들이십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이렇게 귀한 직책을 맡겨주셨는데 내가 어떻게 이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해 갈 수 있겠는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파수꾼의 사명이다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파수꾼이 되었다면 어떻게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파수꾼의 사명은 무엇이냐면요, 안이 아니라 밖을 보는 사람이 바로 파수꾼입니다. 그렇죠. 파수꾼이 밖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유심히 살펴야지 안을 보고 있으면 파수꾼이 아닙니다. 오늘 에스겔 33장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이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칼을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심판의 칼이 임할 때에 그것을 미리 알아서 백성에게 알릴 수 있는 파수꾼을 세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오늘 33장 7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붙잡아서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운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한 말을 내가 듣고 그것을 나를 대신해서 백성들에게 가서 외치는 나의 대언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요, 파수꾼이 하나님 제가 파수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을 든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우실 때 보면 그냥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파수꾼의 역할을 위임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의 군대를 보면요, 우리나라 군대도 우리 남자들은 그냥 의무적으로 다 국방의 의무가 있는 거예요. 내가 원한다고 해서 하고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안 하고 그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 파수꾼으로 다 불러주셨다는 것이죠. 좀 당황스럽죠. 내가 선택할 권한이 있으면 싫든지 좋든지 어떤 권한 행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를 파수꾼으로 불러주신 것은 여러분의 의사나 여러분의 선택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여러분들을 파수꾼으로 보내시고 부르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그렇게 세워졌다면 어떤 일을 해야 되겠는가? 파수꾼은요, 높은 망대 위에 올라가서 안쪽이 아니라 바깥쪽을 살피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지는 않은지, 어떠한 위험한 일이나 이상한 징조가 있지는 않은지, 그런 것들을 유심히 살펴서 그것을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야 될 때에 그 나팔을 불어서 그 사람들에게 알리는 그 역할이 바로 파수꾼의 역할이고 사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이 파수꾼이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바깥쪽은 보지 않고 안쪽만 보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관심이 다 있는 거예요. 오늘 안쪽에 있는 사람들은 뭐 하나? 밥은 언제 먹나? 이 집은 어떻고 저 집은 어떤가? 오늘 저 사람 무슨 옷을 입었나? 안쪽에 있는 사람들에게만 다 관심을 갖고 안쪽만 보고 있다면 당연히 그 공동체는 위험해지는 것이죠. 밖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고 알려줘야 될 사람이 그 역할을 제대로 할지 못할 때에 그 공동체가 위기를 맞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군사로 모집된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아니라 자기를 군사로 부르신 그분을 기쁘게 하는 자가 군사로 모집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파수꾼으로 보내졌다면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안이 아니라 밖을 볼 수 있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밖이라는 것이 무엇이겠는가? 아, 목사님, 그러면 뭐 세상에 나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뭐 세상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파수꾼이니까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파수꾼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지는 것을 주위에서 보고 그 심판이 임하고 있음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알려주는 자가 바로 파수꾼이라는 것입니다.
그 밖을 바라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세상을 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어떠한 계획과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아서 그것을 가지고 안에 있는 자들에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파수꾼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파수꾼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이 밖을 보지 않고 안에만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보지 않고 안에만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하나님의 계획도 몰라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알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안에 와서 어떤 말을 하겠어요? 자기 말을 하는 거죠. 내 생각을 이야기하고 내 경험을 말하고 그리고 내 고집대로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가 위기를 맞게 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0장 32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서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이 말씀에 보시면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았는데 교회 안에 너희가 어떤 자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거치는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공동체를 아프게 하고 어떤 일들이 진행될 때 그 일이 진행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막아서고 그런 자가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그것은 파수꾼이 밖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안에만 보고 있기 때문에 거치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생각, 내 것, 내 경험, 그것을 주장하고 고집하게 될 때에 그 사람은 안을 보고 있는 자가 되는 것이고 그 사람은 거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파수꾼의 위치는요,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이 중간에 파수꾼의 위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에서 하나님 쪽을 바라보고 있는 자가 바로 파수꾼이라는 것이죠. 세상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있는 파수꾼이 하나님을 계속해서 집중해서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경험한 것을 이 세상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외쳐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파수꾼의 사명이고 역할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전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합니다. 근데 그 전도를 왜 부담스러워하냐면 마치 물건을 파는 세일즈맨처럼 전도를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제발 한번 교회 나와주세요. 이번 한 번만 꼭 나와주세요. 이번 5월 22일 날 뭐가 있는지 아세요? 예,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1년에 한 번은 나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면서 우리가 정말 속된 말로 구걸하듯이 한번 나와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한 분 한 분 전도를 합니다. 영혼에 대한 그 간절함과 또한 그러한 애정을 갖는 것은 참 좋습니다. 하지만 전도라는 것은 세일즈가 아닙니다. 어떤 팔기 어려운 물건을 제발 한번 이번만 좀 사달라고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전도는 무엇이냐면 이 중간에서 서로 연결시켜주는 중매장이와 같은 역할입니다. 전혀 모르는 한 남자와 한 여자를 서로 중간에서 소개하고, 이 남자는 이런 남자입니다. 직업은 무엇이고 그의 자라온 환경은 어떻고 가정은 어떤지 이야기해주고, 또 이 여자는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중간에서 서로 만나게 해줘서 이제는 두 사람이 서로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므로 인하여서 서로 남자와 여자가 아니라 아내와 또한 남편이 되어서 서로 한 몸이 되게 하는 것이 바로 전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물건을 파는 것처럼 전도를 생각했다면 1년 동안 나는 하나도 못 팔았네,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노력해도 팔리지가 않고 별로 노력도 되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실망하고 낙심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중매장이라고 생각하신다면 서로 소개를 시켜주는 거예요. 내가 중간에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지금 보고 있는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 제발 한번 교회에 나와주세요가 아니라 내 인생이 과거 예수 알기 전에는 그러한 개차반 같은 인생이었는데 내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도 지금 이렇게 이 모양으로 평안하면서도 또한 기쁨과 즐거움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것은 내가 예수님 알고 예수님 만났기 때문이라고 내가 경험한 하나님 대해서 말해주는 거, 그게 전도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파수꾼은요 하나님과 친밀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셔야 돼요. 그 하나님과 친밀하면 친밀할수록 이쪽에 있는 사람이 가서 말해줄 것이 더 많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으면 말해줄 것도 없는 것이죠. 여러분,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안의 것을 바라보면서 거치는 자가 되지 마시고 바깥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풍성함을 나눌 수 있는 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이 파수꾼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파수꾼의 사명은 무엇이냐면 때에 맞게 경고의 나팔을 불 수 있어야 합니다.
나팔을 불어야 될 때 반드시 나팔을 부는 것이 파수꾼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오늘 에스겔 33장 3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임합니다. 근데 그것을 보고 파수꾼은 경고의 나팔을 불기 시작하는 것이죠. 또 33장 오늘 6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파수꾼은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경고, 나팔 이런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될 때 만약 불지 않아서 그 백성이 심판을 당하게 된다면 그 핏값을 파수꾼에게서 찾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아, 이것은 하나님의 이중적인 경고다, 이중적인 경고의 말씀이다, 그런 생각이 떠오릅니다. 첫 번째 경고는 파수꾼에게 너가 꼭 불어야 될 그때에 그 나팔을 불라는 경고의 말씀이고, 또 하나는 파수꾼이 백성에게 하나님의 칼날이 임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불어야 된다는 또 하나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파수꾼이라면 이 이중적인 경고를 들으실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그 경고가 있어야 되고, 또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외쳐야 될, 또한 나팔을 불어야 될 경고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우셨겠어요? 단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인데 내가 파수꾼 세웠었어 알고 있지 하면서 이 심판에 대한 명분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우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 그들을 징계하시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나팔이든 경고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심판이 목적이면 그냥 심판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어느 순간에 그냥 오셔가지고 다 그냥 멸해버리시면 끝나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계속해서 경고의 나팔을 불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돌이키고 그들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그 회복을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바로 이 땅 가운데 파수꾼을 세우고 그리스도인을 세우고 여러분을 세운 목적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이 땅을 회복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명감을 가지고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에스겔 오늘 33장 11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세요? 기뻐하지 않으세요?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악인이 죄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파수꾼을 세우시고 경고의 나팔을 불면서 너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켜라. 돌이키고 돌이켜라. 너의 지금 잘못된 그곳에서 돌이키라고 지금도 끝까지 참고 인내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이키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에스겔 33장 16절 말씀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하나님께서는 그 돌이키는 자에게 어떻게 주신다는 거예요? 본래 행했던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지 않는다는 것은요, 굉장히 힘이 있는 말씀이에요. 용서보다 더 힘이 있는 말씀이에요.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내가 너 용서해 줄게. 용서해 줬어요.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기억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한번 용서해 줬지. 지난번에 저 잘못 내가 용서해 줬지. 이 마음속에 계속 기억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용서가 아니라 그 지은 죄 자체를 아예 기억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이 머리가 기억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자주 잊어버리잖아요. 그게 은혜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실수가 없으시고 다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신 그런 분이신데, 우리 죄의 문제만큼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그것을 돌이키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억을 의지적으로 지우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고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자를 반드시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파수꾼이 이 하나님의 마음에, 그 하나님의 뜻에 그것을 온전하게 이룰 수 있도록 사명 감당하는 자가 바로 파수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파수꾼을 통해서 이 남아있는 백성들의 미래를 책임지게 하십니다. 파수꾼이 때에 맞게 경고의 나팔을 불어서 그 백성이 그걸 듣고 돌이키게 되었을 때는 살게 되지만, 파수꾼이 불어야 될 순간에 그 나팔을 불지 않았을 때에는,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 나팔을 불지 않았을 때에는 그 백성이 멸망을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외쳐야 될 때, 불어야 될 때 그것을 불지 않을 때에 세상의 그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파수꾼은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경고의 나팔을 불 수 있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있다는 것, 우리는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고 이제는 그 사실을 외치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외치셨던 것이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웠다. 예수님께서도 끊임없이 경고의 나팔을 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사명을 감당하는 파수꾼이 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는데 아직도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은 그런 영혼들이 있어요. 또한 연세가 많아서 주님 만날 그 시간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는데 아직도 그때를 준비하지 못한 그런 영혼들이 우리 주변들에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아가서 그들에게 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에 대해서 빙빙 돌려서 말하실 필요 없어요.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는 것, 우린 지옥이 아니라 반드시 천국에 가야 된다는 것, 그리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믿어야 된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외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외쳐야 될 파수꾼의 사명이에요. 때가 악하고 시대가 어둡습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빛 되신 주님, 그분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열심히 나에게 주어진 때에 맞는 경고의 나팔을 여러분들이 울릴 수 있는 그런 파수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에스겔 33장 8절 9절 말씀에 보시면요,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되는데 불지 않아서 멸망당한 자들과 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듣지 않고 돌이키지 않아서 멸망당한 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에 보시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둘 다 다 멸망당했어요. 들었지만 돌이키지 않아서 멸망당했고, 어떤 사람은 파수꾼이 나팔을 불지 않았기 때문에 듣지 못해서 멸망을 당한 것이죠. 결과는 모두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 결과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갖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결과에 따라서 물으신 것이 아니라 무엇에 따라서 물으시냐면 파수꾼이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느냐 감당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그 책임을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파수꾼이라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파수꾼의 사명 감당한 그 결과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책임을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아니 아니라 밖을 바라보고, 땅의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바라보고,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가 때에 맞게 하나님의 나팔을 불고 있는가? 세상에 지금도 죽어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나팔을 불라고 할 때에 그 경고의 나팔을 내가 불고 있는가? 나 자신을 돌아보시고 주님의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 파수꾼의 사명을 여러분들이 힘있게 감당하시는 모든 파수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